투자의 방향을 좀 보도록 할게요. 미국 금리가 크게 상승했던 시점이 93년에서 95년, 99년에서 2001년, 2004년에서 2007년, 2016년에서 2018년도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파란색으로 친 부분이 인상했던 시기고, 요게 이제 금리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주가가 내려가는 거는 아니다라는 것이 이 표를 통해서 증명이 되죠. 이거는 이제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코스피도 제가 요거 딱 맞춰가지고 나열을 했는데 얘도 어쨌든 간에 꾸준히 상승을 합니다. 확실히 코스피보다는 S&P 500이 낫죠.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저는 미국 주식 몰라요. 많은 분들이 미국 주식을 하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현금 들고 있는 거 그럼 뭘로 투자해요? 라고 하면은 저는 버핏과 같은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나는 미국 주식을 몰라요. 그런데 적금은 싫어요. 적금 해봤자 뭐 1%도 안 되는데, 그리고 채권 싫어요. 채권 해봤자 뭐 1.8%밖에 안 되는데, 1.2%밖에 안 되는데, 근데 투자는 무서워요. 투자는 하고 싶은데 투자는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막 떨어지는 거 나 못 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무것도 모르겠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S&P 500 지수를 투자를 해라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버핏에 대한 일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위키백과라던가 블로그 뉴스를 보시면은 버핏이 주식을 모르시는 아내분에게 본인이 죽으면 유산으로 미국채의 10%를 투자를 하고 S&P 500에 90% 전부 다 집어넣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S&P 500 인덱스 펀드에 좀 신뢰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제 버크셔 해서웨이의 주주총회에서 이런 일화들도 있죠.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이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 당연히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버핏은 항상 이런 얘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본인 주식 사라. 버크셔 해서웨이 사라. 틀린 말 아니에요. 버크셔 해서웨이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어요. 애플 주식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S&P 500 인덱스에 매수를 해라. 그러니까 SPY에 매수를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P 500에 묻어두고 일터에 돌아가 자기 일을 열심히 하라. 노동 생산성을 높이고 그 임금을 S&P 500에 투자를 하면 어렵지 않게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일러주었어요. SPY라는 지수가 이제 S&P 500으로 투자를 하는 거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VOO와 IVV가 있는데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내가 좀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수수료가 좀 싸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S&P 500 지수에 투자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해외 주식 계좌 터가지고 우리 국내 주식 사는 것처럼 넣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런데 나는 S&P 500 지수에 넣는 거를 난 너무 싫다. 투자해봤자 뭐 얼마나 오른다고 난 좀 화끈한데 좀 제대로 하고 싶은데 미국 주식은 모를 것 같아요. 근데 국내 주식은 좀 싫어요. 국내 주식은 너무 심리에 휘둘리고 난 해외 주식을 하고 싶은데 해외 주식 어떻게 접근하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알뜰맨 채널을 이용해 주세요. <laughs> 제가 좀 분석해 드릴게요. 근데 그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질문들을 제 주변 친구들한테 했거든요. 근데 이거 존니 대표가 이런 얘기 하던데? 아, 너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 아, 내가 내 방향이 틀리지 않았구나. 존니 대표가 이렇게 말할 정도면은 존니 대표님 진짜 감사합니다. 뭐 제가 먼저 했어요, 이거 제 거예요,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존니 대표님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접근하는 게 맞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신는 신발 뭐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마시는 음료 뭐예요? 음료. 여러분들이 어떤 커피 마시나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한번 써보세요. 가방은 뭐고, 운동복은 뭐고, 컴퓨터는 뭐고, 질문들이 나올 수 있을 거잖아요. 답이 나오죠. 어떤 신발을 신나요? 저 나이키 신는데요? 그럼 나이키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네요. 자, 어떤 음료를 마시나요? 저 코카콜라요. 그럼 코카콜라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네요. 어떤 커피를 마시나요? 특히 이 부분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강하죠. 스타벅스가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줄 서고 있고, 이거 사고 싶어서 사람들 안 달랐고, 스타벅스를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비해서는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핸드폰 뭐 써요? 아이폰. 그죠? 아이폰을 사시는 분들은 아이폰에 대해서 아, 이 시리즈는 뭐고 이 다음 시리즈는 뭐가 나올 것이고 지금 현재 어떤 기능이 추가될 것이고 다 알아요. 갤럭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아이폰 쓰시는 분들도 아이폰이 어떤 식으로 갈 것이다 다 알고 계세요. 애플이 있다고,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여러분들 메타버스, 엔비디아, 메타버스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엔비디아가 꼭 필요합니다. 고성능의 그래픽 카드가 필요해요. 그리고 AT&T 5G가 필요합니다. 통신이 돼야 뭐가 되죠. 그 다음에 메타, 페이스북에 있는 메타도 당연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메타버스에 투자를 한다? 이런 거 투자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미국 주식에서 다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잘 압니다. 나름의 컨설트예요, 저만의. 자, 이렇게 해서 나 아이폰 쓰는데? 그럼 나 애플 사야지 막 이래요. 정말 거짓말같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나 이거 다 때려 박을까? 나 지금 전재산 여기다 다 때려 박을까? 아, 농담식으로라도 그러지 마세요. <laughs> 저는 아니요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면은 무슨 주식을 사던 간에 물론 초심자의 행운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초기 투자 금액의 50%는 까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애플처럼 안정적인 거 사가지고 그냥 궁뎅이 무겁게 쭉 앉아 있으면은 뭐 그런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근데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이거 떨어지면 왜 떨어져? 이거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무서워, 팔아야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 하더라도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두려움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많이 까먹더라고요. 이거 제가 작년 추석에도 말씀드렸던 건데요. 미니스탁이에요. 1,000원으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 알뜰맨 아무리 거짓말 치지만 어떻게 1,000원으로 주식을 시작해. 저는 솔직히 이 컨설트 해준 친구한테 무슨 얘기를 했냐면 똑같이 얘기를 할게요. 형, 나 돈 없어. 아, 무슨 내가 주식할 돈이 어딨어. 너 10,000원 있지? 10,000원이면 할 수 있어. 10,000원이면 1,000만 원 이상의 효과를 볼 수가 있어. 애들이 그래요. 에이 형, 무슨 1,000만 원 이상이에요. 뭐 1,000원 가지고 10,000원 가지고 뭐 얼마나 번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말은 맞아요. 10,000원 가지고 100% 수익 내봤자 10,000원밖에 안 돼요. 근데 저는 10,000원으로 1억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주장을 합니다. 자, 일단 10,000원을 가지고 쪼갭니다. 그러면은 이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000원을 가지고 네 가지의 투자 방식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10,000원을 1,000원으로 쪼개서 이 1,000원을 10개를 다 A주에다가 다 집어넣습니다. 즉 한 번에 10,000원을 집중 투자하는 거죠. 요거 한 번 배운 거죠. 자, 그 다음에 A주를 첫날에 1,000원어치 사고, 둘째 날에 2,000원어치 사고, 셋째 날에도 2,000원어치를 넣어요. 쭉 있다가 이거 엄청 떨어졌네? 애플이 예를 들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5,000원을 더 추가 매수하는 거예요. 어쨌든 내가 10,000원을 가지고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했기 때문에 이 목표 금액을 한 번에 10,000원을 넣느냐 아니면 분할로 접근을 하느냐를 경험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A주, B주가 있어요. 이번에는 한 번에 10,000원을 분산 투자하는 거예요. 하루에 그냥 5,000원, 5,000원 나눠가지고 A주 넣고 B주 넣고 끝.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니면 A주는 딱 보니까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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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0원 분할로 접근을 했고, B주는 자리를 보니까 지금 다 넣으면 될 것 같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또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분할 접근으로 분산 투자를 한다라는 거죠. 이런 네 가지의 방법을 여러분들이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또 계속하다 보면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좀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00원을 가지고 엄청나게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결코 작은 돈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시행이 됩니다. 3분기부터 황제주, 우량주를 소수점 거래가 가능합니다. 삼성전자 학생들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럽죠. 이런 분들이 쪼개기로 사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루에 1,000원 사고 그 다음날 2,000원 사고 이런 식으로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국내 주식도 이런 식으로 10,000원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주식시장에서 너무 어렵다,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특히 지금 시장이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께서 위험에 대해서 좀 직접적으로 너무 리스크 있게 다가가기보다는 좀 시장에 대해서도 체크를 하시고, 내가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될까, 종목을 어떤 식으로 내가 접근을 해야 될까 라는 것들을 좀 분석을 하시면서, 정 모르겠다 그러면은 저 말고도 진짜 훌륭한 전문가들, 애널리스트 분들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의 도움 받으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성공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결론은 애플 사세요. <laughs> 결론은 애플 사세요. 3분기 때부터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너무 많이 집어넣지 마시고 분할로 접근을 해서 좀 안정적이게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또 궁금한 사항이라던가 좀 이랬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또 분석을 해드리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좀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올해 목표 구독자 5,000명 잡을 수 있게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를 지금까지 이렇게 좀 키워주신 제 스승님한테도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뭐 보신지 안 보신지 모르겠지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I'm in a race that everybody's chasing fast. They wanna be that someone on the screen at last. They ain't looking inside for their needs in life. They wanna be liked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spotlights. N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